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학개서 2장 10절로 19절입니다. 학개 2장 10절로 19절의 말씀입니다. 다리오 왕 제2년 아홉째 달 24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는 제사장에게 율법에 대하여 물어 이르기를,
사람이 옷자락에 거룩한 고기를 쌓는데 그 옷자락이 만일 떡이나 국에나 포도주에나 기름에나 다른 음식물에 닿으면 이것이 성물이 되겠느냐 하라. 학개가 물음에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니라 하는지라.
학개가 이르되 시체를 만져서 그것들 가운데 하나를 만지면 그것이 부정하겠느냐 하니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부정하리라 하더라.
이에 학개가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내 앞에서 이 백성이 그러하고 이 나라가 그러하고 그들의 손의 모든 일도 그러하고 그들이 거기서 드린 모든 것도 부정하니라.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오늘부터 이전 곧 여호와의 전에 돌이 돌 위에 놓이지 아니하였던 때를 기억하라.
그때에는 20고루의 곡식더미에 이른즉 10고루뿐이었고 포도즙 틀에 50고루를 기르러 이른즉 20고루뿐이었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희 손으로 지은 모든 일에 곡식을 마르게 하는 재앙과 값과 재앙과 우박으로 쳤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이켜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는 오늘 이 전을 기억하라. 아홉째 달 24일 곧 여호와의 성전 지대를 쌓던 날부터 기억하여 보라. 곡식 종다가 아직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람나무에 열매를 맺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나 오늘부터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아멘. 이제 성전 건축이 시작이 돼서 건물이 지어져 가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 하나님께서 학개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의 현재 상황이 어떠한지를 말씀하시는데 이미 부정해져 있는 존재인 것을 말합니다. 부정한 사람들이 예물을 드리면 그 예물도 부정하게 되는 부정한 것이어서 하나님이 받지 않는 것인데, 지금 성전을 건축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현재 모습은 분명히 부정한 모습이고 하나님이 받을 수 없는 모습, 그런 모습이에요. 그런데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분명하게 깨달아 알게 합니다. 그리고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성전 지대를 쌓기 시작한 오늘부터 하나님께서 내가 어떻게 하는지 봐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전에는 당연히 20고루의 양을 거둘 수 있는 곡식덩이를 가지고 타작을 해보니 10고루밖에 안 되고 절반밖에, 수확이 절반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포도즙을 만들려고 포도를 했는데 포도가 충분한 양의 포도를 가지고 한 50 정도를 만들려고 했다면, 50고루를 만들려고 했다면 이걸 포도즙에서 들어서 포도주를 막상 짜보면 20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뭘 해도 기대하는 거에 절반도 미치지 않는 수준. 왜 그런 일이 있었느냐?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부정한 존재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릴 수가 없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성전을 쌓기 시작한 순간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뀐 게 아니잖아요. 여전히 부정하잖아요. 정결하게 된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 성전을 쌓기 시작한 이 순간부터 하나님께서 그런 모든 재앙들을 다 거두시고 은혜를 내려주시겠대요. 그래서 이제 이때부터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라. 곡식들이 지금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라. 내가 지금부터 복을 주겠다라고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선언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런 구약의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성전을 건축하면 시작할 때 복을 주겠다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은 곧 성전 건축이 단순한 건물로 의미하는 것이 아님을 말합니다. 어제 말씀 속에서 이전에 이전 영광이 나중 영광보다 크리라, 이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성전 건축은 실제로 겉으로 보이는 초라하지만 더 화려하게 더 영광스럽게 된다라는 걸 상징함으로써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진정한 성전이 이루어지는 것을 말씀하신 것이라고 했어요. 그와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성전 건축을 하면 시작하면 모든 것을 부정했던 것을 정결하게 여기고 복을 내려주신다라는 말은 곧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성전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시작한 순간부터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재앙과 저주로부터 우리를 건지셔서 그때부터 복이 우리에게 시작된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즉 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고 몸된 성전을 이루는 게 복의 시작의 근원이다라는 거죠. 단순한 건물만을 가리키는 것은 아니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진정한 공동체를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을 보면 분명히 이들이 무엇을 한 게 아닌데 그들의 죄를 모두 주님께서 일방적으로 부정한 것을 일방적으로 깨끗하게 여겨 받아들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구약 시대에도 이미 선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악이 다 사함을 받고 우리를 하나님께서 은혜로 정결하게 여기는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람이 무엇을 해서 깨끗하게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정결하다라고 선언하고 오늘 성전 시작한 이 순간부터 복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기로 결단을 하죠. 자기가 성전을 건축하겠다고 하고 재산을 모으기 시작하고 건축하기로 결단을 해요. 그래서 그렇게 하자 하나님께서 선지자 나단을 보내서 다윗을 축복하는데, 너는 성전 건축하지 못해. 그렇지만 그 마음 먹은 것만으로 다윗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겠다고 약속을 하면서 다윗의 왕위가 계속될 것을 하나님이 선언하시죠. 무엇을 했기 때문에가 아니라 다윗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로 돌아왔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려고 마음먹었다는 말은 늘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원했기 때문에 얘기해요. 성전 건축은 꼭 하나님이 임재하는 공간을 만들겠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 그거 원했으니까 다윗이 그것 하나만으로 하나님의 복을 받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시는 것은 우리가 무엇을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그렇게 하기로 결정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결정의 조건은 딱 한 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사모하고 그 일을 시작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무엇을 하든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원하고 그 일을 시작하는 것만 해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가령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 나는 말씀을 매일 읽겠다, 몇 장씩 읽겠다 해서 읽는 것, 나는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 매일 아침 저녁으로 기도하면서 시작하는 것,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언제나 묵상하는 것, 이런 모든 것 마음 먹고 시작하기만 해도 거기에는 복이 임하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땅을 살아갈 때 주님 앞에 결단했으면 무엇이든 끝까지 계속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틀림없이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와 복을 내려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고 계시고 그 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조건은 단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공동체로 온전히 세워져 가는 것 뿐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그런 은혜를 누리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일방적으로 주님의 공동체 안에 온전히 하나가 되길 원할 때, 하나님과 함께하기 위해 하나님의 임재 안에 늘 거하기를 원할 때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죄 없게 여기시고 우리를 정하게 하사 우리의 모든 것을 받으시는 이심을 분명히 믿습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내 삶의 모든 자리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우리 길을 인도하시는 것을 사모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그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예비한 모든 복을 온전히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